시온이 뭐 먹고 싶다고? 토끼 먹을 거야. 알았어. 기다리자. 어피치래요. 어피치. 엄청 크다. 시온아. 이제 시온이 거 만들어주고 계세요. 시온이 거 만들어주고 계세요. 와. 시온이 눈 붙여줘. 토끼 눈.
위치를 잘해야 돼.
여기다가 아빠가 할까? 이렇게. 그 다음에 토끼 눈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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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토끼 입. 됐다. 시온이가 만든 토끼 완성. 하온이가 저기 있어. 하... 자, 하온이가 붙여. 하온이가 붙여. 그렇지. 눈 붙였다. 입만 붙이면 됩니다. 입만 붙여. 와, 완성. 시온이 하온이 솜사탕 처음 먹어봐요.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. 요렇게. 어, 어 잠깐만. 뜯어서 먹는 거야. 뜯어서. 이렇게 뜯어서. 아. 이렇게. 어우, 무슨 맛이야? 맛있어. 하온이도. 예쁜 시온이 얼굴 그려주신대요. 우리 시온이 잘 앉아있네. 시온이 웃어보세요. <laughs> 와, 시온이 이쁘다. 응, 시온이 이쁘다. 그림 맘에, 그림 맘에 들어? 아, 이제 하온이도 그려주신대. 이게 하온이 거거든요. 너무 예쁘게 그려졌는데 자기 거 아니래요. <laughs> 누나 거 뺏고 싶어서. 이거 너 거야. 이게 너 거야. 얼마나 잘생기게 멋있게 나왔어. 너 거라니까. 어쩔 수 없죠.
합니다. 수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거의 구천 명이 가까운, 어찌 보면은 어, 서울의 지역에서 제일
하온아, 하온이 첫 뮤지컬 관람이잖아. 여기 좀 봐봐. 같이 사진 찍자. 여기 좀 봐줘. 재밌게 봐. 오! 동동이다, 시온아. 동동이. 동동이.
아빠는 공연 너무 재밌게 봤고요. 의외로 우리 하온이가 되게 열심히 봤고 시온이는 <laughs> 보다 말다 했어요. 시온아, 재밌었어? 아, <laughs> 재미없었어? 어떡해. 하온이는 재밌었어? 야, 너는 왜 <laughs> 열심히 봐놓고. <laughs> 바로 옆에 북서울 숲 있어요. 말들이다. 와, 완전 긴 미끄럼틀도 있고 좋아요. 이따 미끄럼틀도 타봐야겠다. 먼저 시온이가 올라갔어요. 하온이 기다리고 있어요. 같이 타세요. 준비 시작! 타세요. <laughs> 아유 아유 아유, 잘 매달려. 타세요. 우! 어, 너무 너무 세게 미는데? 형님들이 너무 세게 미는데? 어, 우리 딸 안 보여. 어딨어? 시온아, 재밌어? 어딨어? 시온아, 재밌어? 안녕. 멈췄다. 안녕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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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숲이랑 놀이터 재밌게 구경했어요. 아이스크림 먹어요. 하온아, 깨물어야 돼. 안 그러면 다 녹아. 얼른 깨물어. 냠냠. 깨물어. 시온이는 깨물어 먹고 있어? 아구, 잘 먹어.